자, 코닉오토메이션 스마트 팩토리 관련 핵심 종목으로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서 향후 수백 프로 급등이 가능한 가운데 코닉 오토메이션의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코닉 오토메이션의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코닉오토메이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자, 코닉 오토메이션의 자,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사업 비즈니스 모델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스마트 팩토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모든 설비 장치들을 유무선 통신으로 연결 가능하고 데이터를 자유롭게 연계할 수 있는 기술을 통해서 보다 유기적으로 통합적인 지능형 자동화 설비 및 솔루션을 제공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런 식의 보면 실험실의 검사 자동화, 자, 특히나 이차전지 소재 검사 공정의 자동화, 빅데이터 효율성 극대화하면서 시료의 정량 배부도 자동 품질 검사 및 사용한 용기의 세척까지 가능하며, 자, 검사를 진행 중인데요. 자, 그래서 국내 에코프로 포함해서 굴지의 이차전지 핵심 기업들이 코닉 오토메이션의 이 실험실 검사 자동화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메타팩토리, 자, 메타 가상 공간에서의 실험 소프트웨어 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가상현실로 자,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자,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제어 소프트웨어까지 핵심적으로 갖고 있다라는 관점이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또 물류 이송 자동화 설비도 있고요. 자, 제조 자동화 설비도 있죠. 자, 높은 정밀성 요구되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에프엠엠 제조용 정밀 스테이지 설비로 고정밀 시스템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그러니까 반도체 제조에도 코닉 오토메이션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코닉 오토메이션은 또 제어 소프트웨어 솔루션까지 갖고 있죠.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동시에 구현할 수 있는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통합적으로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 코닉 오토메이션의 최고의 강점이 되겠죠. 자, 코닉 오토메이션 기업을 선택하게 되면 이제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완벽하게 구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차 전지뿐 아니라 반도체 제조, 전공정 자동화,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의 스마트 팩토리 구현을 바로 코닉 오토메이션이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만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코닉 오토메이션 긴급하게 핵심 내용 브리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닉 오토메이션 설명을 드렸죠. 자, 제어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하드웨어를 결합한 통합 스마트 팩토리 전문 기업이다. 자, 그리고 반도체 설명드렸죠. 그리고 이차전지, 그리고 물류 자동화, 물, 로봇 물류까지 사업을 확장해 가고 있고요. 자, 최근 로봇 스마트 팩토리 테마 강세에 탑승하고 있는데, 자, 주요 고객 쿠팡, 또 씨제이 대한통운 고객 레퍼런스를 두고 있습니다. 자, 실적도 어느 정도 양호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코닉 오토메이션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기업이 되는 건데요. 자, 제어 소프트웨어 물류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에이지브이 물류 관련 다관절 협동 로봇 검사 자동화 솔루션, 자, 스마트 팩토리의 종합 핵심 기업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로봇 물류 사업부가 있고요. fulfillment 자동화, 피킹, 적재 운반, 쿠팡에서 하던 일들, 자, 이제 스마트 팩토리로 대신 한다고 보면 되, 되는데요. 시스템 물류센터 자동화 높은 매출 기여도 보임, 그리고 검사 자동화 솔루션, 자, 이차전지, 자, 시료 분배, 자동 품질 검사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제어 소프트웨어 및 스마트페어, 스마트 팩토리 통합 솔루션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제어, 소프트웨어 국산화, 그리고 생산 라인 scheduling, 데이터 트래킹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하드웨어 동시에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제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모두 보유한 통합 역량 최대 강점으로 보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물류 이커머스 대형 고객 확보, 안정적 레퍼런스 보유하고 있다. 자, 쿠팡, 씨제이 물류 같은, 자, 검사, 그리고 이차전지, 자, 에코프로 대형 빅 이차전지 업체들이 되겠죠. 자, 실적도 양호하게 성장을 할 것이고요. 자, 지금 실적이나 지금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코닉 오토메이션은 자, 노란봉투법 시행에 따라서 이제 본격적인 성장과 매출이 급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지금도 각 대기업에서 자, 로봇을 대신한, 인간을 대신한 로봇 투입으로 인해서 자, 스마트 팩토리 구현을 발빠르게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국내뿐 아니고 진짜 해외 글로벌 대세 흐름이기도 한데요. 자, 코닉오토메이션 지속 성장과 그리고 지속적인 실적 급증에 따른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바로 코닉오토메이션 향후 주가 전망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코닉 오토메이션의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수많은 분들이 절실하게 입장하고 싶어 하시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부터 주말 그리고 휴일까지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백 명 제한이 있으니 발빠르게 제한 걸리지 마시고 자, 입장을 해주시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운영 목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손실로 굉장히 힘들어하신 분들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으시죠? 자, 주식을 아무리 해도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 자, 특히나 직장인 자영업 시간도 별로 없는데요. 간단한 매수 매도 사인만으로도 압축된 종목으로 따라만 하셔도 자, 돈이 따라오고요. 실력도 키우시고요. 자, 공부도 하시고요. 자, 주식으로 재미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역시나 돈 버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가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로 어떤 타이밍에 매매를 진행하는지 따라 하시면서 감도 익히시고요. 시장 공부도 하시고요. 시장 주도주가 무엇인가 파악도 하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자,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이 자, 자, 특히나 오늘 구월 오일 금요일이죠. 자, 휴일까지 보실 건데요. 자, 금일은 역시나 요 근래 들어서 스마트 팩토리 공장 자동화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자, 노란봉투법 시행으로 따라서 자, 공장 자동화 발빠르게 지금 대기업도 서둘, 서둘러지고 있고요. 국내뿐 아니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자, 이제 스마트 팩토리 본격적으로 도입을 하게 되면서 인간을 대체하는 흐름이 발빠르게 나오고 있다는 거. 자, 스마트 팩토리 로봇 관련주 그리고 휴머노이드 관련 종목들 앞으로도 지속적인 집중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들만 드렸는데요. 자, 여덟 시 오십 분. 자, 여덟 시부터 자, 프리마켓에서 역시나 눈에 띄는 흐름이 들어왔고요. 자, 대표적인 종목 티엑스알 로보틱스입니다. 자, 이 종목 굉장히 중요하죠. 자, 티엑스알로보틱스 이 종목의 이 기업의 솔루션을 받게 되면 자, 물류 제조 생산까지 모든 전 과정을 공장 자동화 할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을 하시게 되면 영상 시청만으로 초대박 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발빠르게 구독을 하시고요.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자, 불과 이 일 전이죠. 자, 이 일 전 티엑스알로보틱스 당장 매수하셔라 영상까지 올려드렸습니다. 미리 올려드린 거죠. 자, 금일 시세 일 퍼센트대 출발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티엑스알로보틱스. 자, 미리 영상 시청까지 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서 사인까지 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세 출발했습니다. 보유로 보시고 아직까지 목표가까지 멀었어요. 훨씬 더 가야 됩니다. 자, 내일도 또 신규 사인도 월요일날 또 드릴 수 있다는 거. 자, 스마트 팩토리 종목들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코닉 오토메이션도 스마트 팩토리 관련 핵심 종목인데요. 자, 금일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자, 지금도 이십육 퍼센트대 흐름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합권 출발해서 통으로 상한가까지 안겨드린다는 거. 자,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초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상한가, 통상한가까지 먹게 되는 겁니다. 자, 코닉 오토메이션도 아직까지 목표가 멀었어요. 훨씬 더 가야 되죠. 자, 모든 스마트 팩토리 종목들이 시세 초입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도 에스엠코어. 자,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으로 핵심 종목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에스엠코어. 자, 영 퍼센트대 출발해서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죠. 자, 역시나 스마트 팩토리 핵심 종목으로 한 차례 급등, 그리고 조정 후에 오늘 재급등세 단기로 한번 노렸습니다. 자, 금일도 이렇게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으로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초대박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자, 그러니까 섹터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어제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킵스파마, 우리기술, 자, 그저께는 아이티센 글로벌, 파인엠텍, 에이치제이중공업, 그리고 조선 기자재 종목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세진중공업 등, 자, 핵심 섹터 내 핵심 종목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놀라운 거 하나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강력 히든주 한 종목 올려놨습니다. 자, 문자 고정 메시지, 자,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자, 방송 말미에 소개까지 시켜드릴 건데요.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조선 기자재 쪽 마스카 프로젝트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되는 종목 야심차게 오랜만에 타이밍 잡고 올려놨어요. 자, 월요일날 바로 첫 상도 가능하고요. 단기에는 백 퍼센트 수직으로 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올려놨으니까 입장하셔서 확인까지 해 주십시오. 자, 이 종목 하나만으로도 올해 주식농사 끝낼 수 있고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십니다. 한 종목만으로도 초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모든 분들 입장을 원하실 텐데요. 자, 여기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화살표 따라가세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화살표 대로 대로 댓글 아래 확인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자, 이렇게 구독을 하시게 되면 초대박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구독까지 하시고요. 자, 제 영상 아무거나 한번 클릭해 보면 댓글 아래 항상 있죠. 자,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번호하고 주소가 있는데요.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일단은 번호가 있는데요. 자, 간단하게 구독 내지는 종목을 쓰셔도 괜찮고요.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번호 쉽죠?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일 번 내지는 구독 육사사오 팔오이공 전송을 하시게 되면 자, 일단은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하고요. 삼백 퍼센트 히든주까지 동시에 보내드리고요. 자, 더더욱 세밀한 입장을 원하신다 그러면 댓글 아래 주소가 있습니다. 제가 같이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이에요. 백두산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바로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인데요. 자, 여기 간단히 체크만 하면 됩니다. 정보방 입장, 히든 종목 받기, 그리고 간단한 메모하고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자, 연휴까지, 휴일까지, 이번 주말까지 자, 백 명 한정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발빠르게 입장하셔야 돼요. 아니면 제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백 명 한정으로 모시고 있으니까 자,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고요. 돈 십 원 한 장 받는 거 없어요. 자, 유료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거예요. 완전 무료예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장기적으로 수백 프로 한번 꿈꿔보실 분들, 그리고 주식으로 인생 역전이라도 한번 꿈꿔본다 하시는 분들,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꾸준하게 같이 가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휴일까지 입장 해 놓으시고 월요일날 알람 사인 딱 켜놓으시고 딱 대기하시면 매수 사인 딱 오게 되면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번호로 들어오시든 공일공 육사사 팔오이공, 그리고 구글 양식으로 들어오시든 체크하시고 체크하시고 이거 오 초 십 초밖에 안 걸려요. 자, 이 시간에 선택이 여러분들의 모든 걸 좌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몇 초만 투자하시고 들어오시고요. 여러분들 입장값으로 구독 이렇게 받도록 할게요. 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입장값으로 구독 받는 겁니다. 서둘러 입장하시고 월요일날 딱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닉오토메이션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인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는 전혀 움직임이 없다가 장기의 횡보를 하다가 일단 천 원대에서 거래가 터지게 되면서 자, 상한가가 한번 터졌죠. 자, 그리고 나서 자, 고점 형성 부근에서 자, 지저분한 단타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가 오늘 또 거래가 터지게 되면서 자, 상한가까지 터치를 하고요. 자, 지금도 십팔 퍼센트대 윗골을 달면서 흐름을 잡아가는데요. 자, 중요한 건 차트 분석이라기보다 코닉 오토메이션이 가지고 있는 핵심 스마트 팩토리 모멘텀 그리고 기술력을 봐야 되는데요. 자, 이제 반도체 이차전지 분야, 자, 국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포함해서 자, 엘지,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까지 이차전지 쪽 스마트 팩토리 기술력도 적용이 되고요. 특히나 반도체, 그리고 특히나 제조, 물류, 자, 쿠팡, 씨제이물류가 최대 고객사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고 보면 모든 제조, 생산, 물류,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자, 소프트웨어 접목한, 자, 소프트웨어도 되고요. 하드웨어도 동시에 구현이 가능한 통합 솔루션 스마트 팩토리 업체라는 게 중요한 건데요. 자, 이 종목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밖에 없고요. 실적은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노란봉투법 실행 이거 보통 아니에요. 자, 인간을 대신하는 이제 로봇 투입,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확장, 이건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세계 글로벌 대세라는 거죠. 자, 시가총액을 보세요. 이렇게 성장성 그리고 핵심 스마트 팩토리 종목이 시가총액 천억밖에 안 합니다. 코닉오토메이션 결국엔 시가총액 최소 오천억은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휴머노이드 초기 바람 불 때 관련주들 수백 프로 오른 거 보셨죠? 자, 이제 저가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폭이 나온 상황인데요. 자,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오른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오늘 못 사셨어도 상관이 없죠? 자, 코닉오토메이션. 자, 금일 장전 여덟 시 오십 분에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자, 코닉오토메이션 사인까지 드렸다고 설명드렸죠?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게 되면 사인 받고 진행하는 거예요. 댓글 아래 보시면 되겠죠? 자, 코닉오토메이션 미친 급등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 됩니다. 자, 당장 월요일 신규 매수 노리셔야 돼요. 자, 오늘 상한가 안 들어가고 윗골 단계 다행이죠. 자, 조정이 나오는 구간 이천오백 원 전후, 이천사백 원 전후. 저는 궁극적으로 이 종목 오천 원은 기본이고요. 만 원은 충분히 가야 된다고 설명드리되, 자, 만 오천 원, 이만 원도 가능합니다. 일단은 만 원까지라도 노려보도록 하는데요. 삼백 퍼센트 강력한 수익권. 자, 단기로는 오천 원까지 백 퍼센트 강력한 대박권 저와 함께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인 받고 진행하시고, 자, 오늘 사인 드린 것처럼 신규 들어오신 분들 신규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시가총액 천억밖에 안 합니다. 자, 이 종목 시장에 초대박 종목으로 떠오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화살표 따라 들어오세요.
화살표 따라서 들어오시게 되면 댓글 아래, 자, 이제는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자, 모든 흐름들 다 잡아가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구독을 하시게 되면 자, 여러분들 초대박 종목들 다 보실 수가 있죠. 자, 제 영상 원익홀딩스, 에스엔시스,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조선, 마스카 프로젝트 종목도 올리고요. 자, 현대무벡스, 케이프, 파인엠텍 포함해서 자, 핵심 종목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현대무벡스도 자, 스마트 팩토리 핵심 종목으로 미리미리 올려드리고 있죠. 자, 구독을 하시면 초대박이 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 영상 다 확인하시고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주소가 있는데요. 자, 먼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주소가 있고 전화번호가 있는데 간략하게 여러분들 간략하게 단 일 초 만에 입장하고 싶다. 그러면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여기에 종목 이렇게 아무거나 눌러주셔도 되고요. 일 번 구독 내지는 코닉오토메이션 이렇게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와 그리고 삼백 퍼센트 히든주까지 동시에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자, 전화번호 내시 보다 세밀한 입장하고 싶다. 그럼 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주소 주소가 있는데요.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백두산 구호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 있죠. 자, 구글 양식이에요. 구글 입장 양식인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요거 두 개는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필수로 히든 종목 받기, 정보방 입장. 자, 잠시 뒤에 바로 이어지는 삼백 퍼센트 히든주 소개까지 시켜드릴 건데요. 자, 마스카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관련 핵심 종목 삼백 퍼센트 히든주. 자, 여기 체크하시게 되면 동시에 전송이 되고요. 간단한 메모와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백 명 한정으로 입장 제한 있습니다. 제한 걸리지 마시고 입장해 주시고요. 자, 입장하신 분들 코닉오토메이션 신규 타점 뿐만이 아니고 스마트 팩토리 전반적 핵심 종목들 코닉오토메이션 뿐만 아니라 현대무벡스 등등등. 자, 신규 타점 사인 드릴 거고요. 급등이 나오게 되면 백 퍼센트이지 삼백 퍼센트 끝까지 같이 가셔야겠죠? 여러분 혼자 하면 초기에 다 털려요. 저와 함께 같이 가셔야 초대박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수백 프로 한번 같이 한번 내보실 분들, 자, 인생 역전이라고 한번 꿈꿔보실 분들, 자, 오 초에서 십 초밖에 안 걸려요. 자, 이거 순간의 선택, 여러분들 자, 모든 걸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유의 자유, 여러분들 자유 맘, 맘대로 신청하는 거지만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자, 오 초에서 십 초 한번 투자해 보시고 저 소통방에서 정보방에서 사인 받고 초대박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발빠르게 서두르세요. 입장 제한 걸리지 마시고 지금 누르세요. 삼백 퍼센트 강력 히든주 보내드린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종목이 왜 가야 되는 이유, 중요 섹터, 그리고 재료, 실적까지 소개를 시켜드리면요. 자, 보시게 되면 바로 주봉을, 이 종목의 주봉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올해 바닥권을 다지게 되면서 자, 보이시죠? 확실한 매집이 이뤄지고 있죠. 자, 주가는 지속해서 바닥권에서 급등이 이제 임박을 했다는 겁니다. 자, 사천오백 원 선부터 이제 육천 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대시세 랠리가 본격적으로 이뤄지는 건데요. 자, 핵심 섹터로 본다고 하면 바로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최대 수혜. 자, 마스가 프로젝트 대한민국 조선 최대 호황을 맞이하게 되면서 조선 기자재 쪽에서 초대박이 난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래서 조선 기자재 종목들 엄청난 급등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직 출발 단계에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요. 자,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최대 수혜가 되는 종목으로 바로 이제 사천 원대에서 육천 원대 돌파했고요. 관건은 실적이라고 설명드렸죠. 자, 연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칠십 퍼센트나 달합니다. 영업이익 증가는 자, 마스가 프로젝트 대한민국 빅쓰리 조선 삼 사 수주가 폭발하게 되면서 조선 기자재 핵심 국내 유일 그리고 독점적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영업이익 이백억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자, 증권사들의 컨센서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도는요. 자, 오백억에서 육백억 이상 대폭 늘어난다. 자, 주가가 가야 되는 이유가 있죠. 절대적 저평가라는 거죠. 자, 현 구간에서 시가총액 영업이익이 이백억 거의 확정적인 가운데 자, 이천억 수준밖에 안 한다는 거 피알 기준 열 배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부채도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고요. 자, 지금 조선은 기자재 핵심 종목들 이제 업종 평균 피이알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십오 배에서 이십 배, 상황 따라서 삼십 배 이상까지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굉장한 저평가라는 거. 자, 오백억, 육백억 예상되는 가운데 실적이 이제 내년도 마찬가지고요. 삼 년, 오 년 후에 실적까지 급하게 잡힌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장기적 호황을 맞이하게 되면 주가는 오 년 뒤에 실적까지 잡히게 되면서 미리 선반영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목표가 현 구간에서 삼만 원 잡습니다. 삼백 퍼센트 수익 기대. 자, 이거는요, 테마로 보는 게 아니에요. 실적으로 보는 겁니다. 시장의 모든 수급이 조선과 조선 기자재 종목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조선 기자재 종목 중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 바로 이 종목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싶지만, 자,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일 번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는 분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기억하시고요. 자, 번호 전송을 해주게 되면 일 번 내지는 구독 이렇게 되면 바로 이 삼백 퍼센트 수익 기대되는 종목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이것도 한시적으로 진행해요. 구독을 해주신 분께 모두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주소, 입장 주소도 있는데요. 거기서 히든주 받기 체크를 해두셔도 특히나 선박, 자, 이렇게 댓글 아래 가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도 있지만요. 여기 히든 종목 받기 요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거 받기 하게 되면 동시에 자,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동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중에 하나 선택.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일 번 내지는 구독, 그리고 체크 양식으로 들어오고 싶으면 히든 종목 받기 체크하시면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요번에 삼백 퍼센트 히든주 이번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출발하는 구간에서 사야 됩니다. 한번 날아가면 끝나요. 날아가기 직전이니까요. 발빠르게 서두르시고, 자, 삼백 퍼센트 히든주 전송 원하시는 분들 발빠르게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으로 일 번 내진 구독 이렇게 발빠르게 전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